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자, 스토리코인 제가 9월 2일 이 자리죠. 약 10,300원대 전후에서 5일선 닿았을 때 이 조그만한 양봉에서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도 분석글을 올렸었고요. 제 지난 영상에도 보시면 9월 2일 영상에 올라가 있습니다. 제가 그때 썸네일에 대문짝만하게 스토리코인 2만원대까지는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주 잘 가고 있죠. 최근 고점까지는 16,500원대 전후까지 찍고 나서 종가 마감을 약 14,500원대 전후에 해놓고 거래량 없이 주가를 밀어 올려서 갖다 붙이고 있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만원이라는 목표가는 1차 목표가일 뿐이고요. 저는 이 스토리코인이 5만원, 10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굉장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거래량 때문이고요. 상장 당일날 떴던 음봉이 매집 음봉이 된 게 확인이 됐죠. 쭉 횡보를 하고 거래량 없이 떨어졌다가 상장 직후만큼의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섰고요. 다시 한번 5일선을 타고 가면서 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21선을 하방 돌파하지 못하고 종가 마감을 들어 올려놓고 계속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혹시라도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스토리코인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거나 혹은 돌파 매매에 참여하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들어오셔서 이 스토리코인의 최종 목표가 분석까지 보신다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선 제 말의 신뢰도를 위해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스토리코인 굉장히 자세히 다뤄뒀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고 오시죠. 자, 제가 스토리코인 영상은 처음 찍는데요. 차트를 보자마자 너무나도 좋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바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차트 분석을 해서 이 스토리코인이 단기적으로 정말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이 스토리코인 일봉인데요. 일봉상 21선에 닿았기 때문에 반등이다, 이런 식으로 분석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거르셔야 되고요. 제가 알트코인 차트를 보실 때는 과거부터 상장 직후 거래량과 패턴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과거의 상장 직후에 매집 음봉으로 보이는 거래량이 실린 음봉이 하나 떴는데 시가는 약 9,490원 전후에 시작을 해서 고가는 9,600원을 찍고 종가 마감을 약 9,000원대에 진행을 했죠. 자, 그리고 이때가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고요. 트레이더들 사이에는 이렇게 의도적인 매물대라고 하는 윗꼬리 남기고 거래량 없이 쭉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횡보하듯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이 상장 직후에 거래량이 터졌을 때 개미들도 많이 올라갔겠죠. 그리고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뺏기 위해서 본전 구간을 한번 줬습니다. 근데 본전 구간에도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렇게 조정을 준 거고요. 이렇게 떨어질 때 거래량이 실린 건 개미들이 버티지 못하고 팔았다라고 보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렇게 손절을 친 종목이 한 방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흐물흐물 올라가면 다시 잡기가 힘들고요. 세력들이 그런 개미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이런 구간에서 전부 다 매집을 했기 때문에 결과론적이지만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정리를 해보면 매집 음봉 이후에 세력들이 개미들이 털리지 않았기 때문에 저가까지 떨어뜨렸고 계속해서 매물대 소화를 하면서 이때까지 매집이었다라고 치면요. 이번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올 때 개미들도 일부 탑승을 했겠죠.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돌파랍시고 들어온 개미들도 꽤나 있을 겁니다. 자, 당연하게도 세력들은 이런 개미들까지 털면서 올라갈 거고요. 거래량을 보시면 이렇게 장대 양봉이 선날의 거래량보다 다음날 음봉의 거래량이 훨씬 더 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에 도지 양봉으로 마감해서 윗꼬리 달고 양봉으로 마감한 도지 캔들도 거래량이 제일 높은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요. 돌파해서 매수한 개미들이 양봉에 굉장히 많이 실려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다음날 음봉의 저가 부근이죠. 이 부분이 개미를 털기 위해서 계속해서 내려왔었고, 그리고 8월 31일에도 이렇게 저가에 해당하는 구간을 터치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는 일봉상 이동평균선들이 전부 다 정배열로 바뀌었고요. 5일선 그리고 21선, 60일, 120일까지 차례대로 매물대 소화를 전부 다 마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서야 21선 부근이 저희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이 저가 부근이죠. 만원대까지 올라온 걸 볼 수 있는데, 그만큼 세력들도 돈을 많이 쓰면서 평단 가격이 굉장히 높이 올라왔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이제부터는 세력들의 평단가 위치까지 왔기 때문에 본인들의 평단가보다 낮추는 일은 기껏 해봐야 한두 번밖에 없을 거다라고 보고, 지금 61선과 121선도 계속해서 평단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라도 이 스토리코인이 올라가기 전에 61선에 닿게 된다면 굉장히 강력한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스토리코인은 신고가 부근의 영역이기 때문에 전고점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얼마까지 갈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파동이론으로 분석한 이 스토리코인의 최종 목표가와 이 최종 목표가까지 가는 길에 중요한 가격대와 매물대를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올려놨으니까요. 이 스토리코인 홀딩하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관점방에 들어오신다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더보기란 누르시면 여기 입장 링크가 나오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여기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요. 클릭해주시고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면요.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앤드류 관점방 입장 체크하시고 완료까지 눌러주시면 저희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솔라나 코인으로 1000% 수익을 낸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 소개를 드려야겠죠. 저희 구독자분들 10분에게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이 솔라나 코인 전용으로 자동 매매를 해서 지금 1000%의 수익이 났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1000만원 넣어놨으면 지금 1억의 수익이 난 거고요. 이 최대 자본 감소는 손실률이 아니라 내 계좌의 최고점 대비해서 최저점의 변동폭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총 15번의 거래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13가지의 지표를 복합적으로 사용을 해서 저점에 잡아서 고점에 익절하는 그런 로직으로 만들었고요. 매수와 익절, 손절 이렇게 차트에 다 표시가 되는데 리스크 관리부터 이익 극대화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되게 해놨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본업이 있으신데 코인에만 24시간 차트를 보면서 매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매수 자리를 잘 잡더라도 익절과 손절을 잘 못해서 낭패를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딱 10분에게만 제공해드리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수익과 손실을 투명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손실은 짧게 끊고 익절을 굉장히 크게 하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20만 불 전후로 손실을 끊고요. 280만 불 그리고 1200만 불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는 거죠. 며칠 몇 시에 들어가서 언제 나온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신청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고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요. 알파벳 무료 체험 체크해 주시고 완료 눌러주시면 저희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